좀 아쉬운 점, 서우의 벤치 능력을 거의 뭐 최고 수준을 치는데 이 경기에서 벤치 능력은 솔직히 말해서 약간 좀 아쉽습니다. 상대가 undersized big man이 여러 명이 깔려있는데 거기에 오라누가 mismatch가 안 나거든요. mismatch가 났으면 모르겠는데, 아, 걸렸고요. 이동우한테 걸렸습니다. 네, 파울입니다. 근데 mismatch가 안 나는데 계속 거기다 일 대일로 주문을 했고, 좀 차라리 이런 상황이면 이동우랑 김성곤 쪽으로 한번 가보는 게, 왜냐면 오라누는 기본적으로 post up 위주로 가는 선수였고요.
고려대 일 번
김성곤은 face-up으로 좀 빠른 쪽으로 몰고 가거든요. 그래서 김성곤이 좀 나올 필요가 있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을 짜, 짧게 가야죠. 여기 one pass에 바로 치는 걸로 하면 좋습니다.
고려대 선수 교체.
어, 제, 뭐 제 말 듣고 있나요? <laughs> 네, 말하면, 말하면 말하는 대로 다 돼. 이게 뭐죠? 말하는 대로 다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 이 선택이 맞습니다. 지금 이제 문제는 요, 요, 요 선택이 되면 고려대 서우의 공격이 좀 살아날 수 있어요. 김성곤한테 하이 포스트 쪽에 패스하되 김성곤 거기서 주춤하지 말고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그때는 되도록이면 이제 제, 제, 제 감독이면 이우식 선수가 여기 스마트폰을 걸려서 점수가 많이 벌어집니다. 육 점 차로 벌어졌고요. 자, 박정우 선수, 박정우, 네, 이우식, 네, 김성곤 올라와야 되고 여기서 face-up 치면 좋죠. 네, 가게, 네, 가야 됩니다. 아, 네, 여기서 약간 세, 아, 네, 맞아요. 이게 이, 바로 이런 선택입니다. 제가 말했던 건데. 그러니까 이우식과 저기 김성곤의 이 대 이가 상대, 상대편한테 먹힐 수 있어요. 김성곤은 드리블 치면 더블 팀 붙거든요. help가 되면 더블 팀이 되고 이우식이 이렇게 약간씩 비고요. 김성곤이 아, 만약에 그게 안 되면 김성곤이 올라가도 되고 가다가 이동우한테 패스해도 이 삼각형 대, 대응을 쓸 필요가 있어요. 지금 여기 서우의 에이스 서창현이 안 먹히는 게 야투가 약한 편인데 서창현 돌파를 많이 보는 선수인데 지금 너무 밀접 수비다 보니까 하지를 못하는 서창현 존재가 거의 안 보이죠? 서창현 선수가 어제 서, 서강대 농구반도 약간 어제 서창현한테 박스원을 붙였다는데 전술적 미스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어요. 아, 네, 이우식 또 실수했고요. 이십 대 십오입니다. 네. 지금 거, 저쪽 벤치 건너편에는 네, 연대 에어의 박세영 선수가 와서 경기를 보고 있어요. 네. 탈락의 아픔, 네. 반전의 즐거움으로 저기 바꾸고 있습니다. 네, 경희대 초, 네, 김승환 선수, 네. 아, 이거 놀랬어요. 갑니다. 또, 아, 이거 넣어주면, 아, 들어갔다 나옵니다. 네, 아우, 위험했어요. 경희대 선수 아깝죠. 이거 들어갔으면 좀 아, 약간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었는데. 네. 이동우 잘 뺐습니다.
서창현. 높이가 전체적으로 김성우 갑니다. 이득점 해줘야 됩니다. 아, 이동호 넣어줍니다. 이동호 공격 리바운드엔 putback 득점 돼서 이십 대 십팔, 이 득점, 이 점 차이 납니다. 좀 아쉬운 거는 고려대 경희대 서, 예, 존으로 보면 양포인 국태호랑 박성규가 전혀 안 보여요. 갑자기 아까 경희대 존에 잘 될 때 이 두 선수가 많이 보였는데 지금 전혀 안 보입니다. 특히 국태호가 지금 박성규가 안 됐던 건 이해가 되는데 국태호까지 전혀 안 보인다는 게 좀 아쉽고, 너무 또 이쪽도 post up이에요. 아, 득점합니다. 김무순. 아, 이건 아쉬운 게 기동우 선수가 전, 그 전에 못 들어오게 막아줘야 되는데 너무 골 밑으로 파, 막 편하게 들어오게 만들어놨다는 거죠. 이동우 선수가 수, 공격이나 리바운드 좋은데 수비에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서울에도 지금 김성곤 들어오면서 대체로 공격을 풀고 풀어나가고 있는 게 좋습니다. 네, 잘 뺐어요. 어우, 나이스 패스입니다. 들어갑니다. 이런 공격 아까 제가 말했던 부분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죠? 이우식과 김성곤의 이 대 일을 얘기했었는데 그걸 그대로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실패하더라도 지금 여기 이동우라는 장신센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세컨 리바운드도 가능하거든요. 그걸 다 보고 있어요. 다, 다 좋습니다. 서우회는 공격 해퍼 열었고요. 자, 이제 문제는 고, 경희대 존인데 김무, 네, 지금 이 선수가 서창현한테 잡혔어요. 아, 이 파울은 아쉬워요. 오사삼 찾고 앉아있는데, 네, 김성구 선수. 저건 파울이 아니에요. 배가 나온 게 죄입니다. 본인 생각, 실린더에서 배가 좀 더 나왔다는 게 파울을 한 거예요. 네, 다이어트 합시다. 다이어트가 농구에 미치는 영향 꼭 논문 써. 네. 아, 네. 축구가 돼버렸어요. 네. 저게 이제 왜 경고냐면, 인사이드 들어가서 막았어요. 여기 엔드 라인 쪽, 안으로 들어가서. 저, 저, 저렇게 되면 경고가 나옵니다. 이래 더 나오면 이제 테크니컬 나오겠죠. 네. 박성규, 박성규! 아, 영리했어요, 박성규! 아, 박성규. 저건 이우식이 주특기인데, 네, 이우식이 박성규한테 당했습니다. 네, 박성규 선수, 오늘 활약이 거의 보이지 않았지만, 네, 중요한 사 쿼터 중요한 상황에서 저거 빼냈는데, 자유투 보겠습니다. 네, 넣어줍니다. 이십삼 대 이십일, 네. 득점해줍니다. 아, 예, 이유 다 넣어주네요. 네, 최고학번 나와요. 잘했습니다, 박성규. 자, 서창현. 박정우, 이우식, 네, 김성곤, 네, 요거 공격 가야죠. 네, 좋습니다. 또, 요, 요, 네, 요거 풀어주고요. 네. 네, 어우, 이, 자, 이, 지금 김성곤 들어가면서 서우의 공격이 풀렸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post up을 받던 오라노 쪽이 약했고요. 서우에는 이렇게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갑자기 기뻐요. 네, 해설, 해설이 맞아, 맞아, 맞아 들을 때, 네. 저를 펠레라고 부르는 놈들 많은데 죽었어요. 네. 하겠습니다. 네, 이우식, 박정우, 김성곤, 네, 서창현, 네, 이 선수가 아쉬운 게 야투가 좀 약하다는 거죠. 갑니다. 빨리 줘야 돼요. 이거 시간 없습니다. 다, 이 시간 없는데요? 뭐 하죠? 네, 백차입니다. 뭐 했을까요? 박정우 선수 노련한, 노련한 박정우답지 않았어요. 시간이 얼마 없는데 공을 왜 돌리고 있었을까요? 김성훈 선수가 너무 공을 가지고 있는 게 길었어요. 공을 가지고 있는 시간 좀 줄여야 됩니다. 네, 잡아주고요. 좋습니다. 갑니다. 박정우, 네, 서창현. 네, 패스, 아! 네, 패스 잘 들어가는데요. 근데 김성훈 선수가 자유투가 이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게다가 고려대 존이 독하게 파울했어요.
경희대 십 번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
그래서 지금 손을 잡고 있는데 저게 이제 약간 선수, 선수들 쪽에서 많이 가르치는 파울할 때 독하게 끊어라. 네, 그래야지 자유투도 흔들린다고 저렇게 가르치는데. 가르치 배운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네, 본능적으로. 네. 강승현 불러. 네. 어, 넣어줍니다. 김성훈 선수 유티지에서 활약하다가 엔에이오 지금 활약하고 있고요. 뭐 대학부 때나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일반부에서는 거의 뭐 거의 득점 기계였습니다. 예전에 탄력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어우, 저 선수도 살이 너무 쪘어요. 네, 제가 제가 할 말 아니지만. 네. 어, 네. 아, 걸릴 뻔했는데, 네. 아, 김승환 드리블이 좀 높고 왼쪽 드리블 약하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김승환 아까 위험했어요. 박성규, 아, 배, 네.
이십이 번
국태우 선수, 네. 제가 아는 선수 중에서 국시가 동호회 뛰는 선수는 저 선수가, 네, 유일하지 않나? 또 있나? 국거리 뭐 이런 건 없겠죠? 네. 나는 국태우가, 네, 국시로는 제가 아는 선수 유일합니다. 네. 네, 네, 격렬에 부딪히겠습니다. 이제 격렬에 부딪혀줘야 돼요. 네, 블락 당합니다. Nice block 서창현. 네.
고려대 타임아웃.
네, 고려대. 자, 자, 이십사 대 이십삼으로 이 분 오십육 초를 남겨놓고 이십사 대 이십삼으로 경희대가 일 점 앞선 가운데 고려대 작전 타임입니다. 네. 스프라이트 먹는 선수, 요즘 스프라이트 먹나요? 스프라이트 광고가 있길래. 어. 자, 저쪽에 보시면, 네, 박세웅 선수 연대 에어죠? 십육 강전에서 후바, 후바 세트 탈락했는데 그 아시, 아픔을 딛고 관전하러 왔어요. 이거 관전의 즐거움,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세웅 선수 깜짝 놀랐을 거야. 네. 내가 왜 나왔을까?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쿼터 이 분 오십육 초를 남겨놓고 일 점, 일 점, 여기 경희대 존에, 아, 이거, 아, 못 넣어주나요? 아, 네! 네, 김무순! 네, 잘 넣어줬어요. 만약 이 경기가 경희대 존이 우승을 하게 되면 엠브이피는 김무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승하게 되면 잘 뺐고요. 아, 이거 못 넣어주나요? 못 넣어줍니다. 파울을 잘 끊었어요. 파울 잘 끊었어요. 서창현 잘 끊었습니다. 이건 나바룰이 아니기 때문에 intentional 파울이 없습니다. 네, 나바에서는 괜찮고, 나바에서는 분명히 여기 intentional, 여기 intentional도 아니거든요. 팀 파울 two shot인가요? 어우, 네, 좋아요. 빠릅니다. 또 국태우입니까? 자유투 정확한 선수인데요. 이상하게 또 칭찬하면 안 들어가더라고. 네. 읽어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이게 바로, 네, 머피의 법칙인가요? 칭찬하면 꼭 안 들어가고, 안 좋다고 하면 들어가고, 네. 죽겠어요, 국태우. 네. 아, 뭡니까, 국태우. 아니, 자유투 좋다고 칭찬했더니 다 놓쳐버려요. 네, 이 경기 만약에 패하면, 서, 서우회가 우승하면 국태우가 엠브이피입니다. <laughs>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성규 대 저거고요. 네, 잘, 잘 봤고요. 어, 이거 약간 위험한데? 아, 김무순. 어, 김무순. 지금 이동우 선수가 박스아웃을 안 하고 있어요.
공격입니다.
네, 교체될 것 같아요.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체력이 다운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 경기가 계속 연이어서 하고 있죠? 십육 강, 팔 강, 사 강 결승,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고려대 서우회는 제가 알기로 토요일날, 일요일날, 월요일날, 오늘까지 계속 쉬지 않고 경기를 벌이고 있고 체력적으로 많이 소모된 것 같습니다. 약간 정신 나간 듯한 좀 박스아웃 전혀 안 하고 있고요. 아, 누르면 안 되지. 어, 어, 잠깐 시, 땡겼어 이거? 땡겨줘야 됩니다. 저기 사 쿼터 이 분 칠 초를 남겨놓고 이십육 대 이십삼으로 경희대도 삼 점 앞선 가운데 고려대 서우회가 작전 타임입니다. 눌러. 사계 명문, 네, 사계 명문 연세대학교에서 네, 올해 대학배 서울에서 열리는 대학배 마지막 경기가 지금 결승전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박정우, 네, 이우식. 이우식과 김성훈의 이 대 이가 필요합니다. 네, 됐고요. 아우, 그 공격 못하죠. 네, 이우식. 파울입니다. 김승환 선수 억울하다, 억울하다고 지금 막 발, 발을 동동 굴렀는데요.
경희대 다음부터 팀파울 들어갑니다.
네. 남은 시간 일 분 오십이 초, 삼 점, 삼 점 차입니다. 오라노 넣어줍니다! 일 점 차입니다. 네, 오라노 중요한 득점이고, 어, 박정우 진짜, 어, 쉽지 않은 어시스트를 넣었어요. 그, 그, 그 좁은 곳에 패스를 넣, 넣었다는 대담성이, 네, 확실히 놀랐습니다. 네, 잡아줍니다! 아, 뺏깁니다! 파울입니다! 김무순!
고려대 십팔 번 파울, free throw two shot.
자, 양쪽 다, 양, 양, 지금 양쪽 전형이 약간 바뀌었는데요. 저기, 양쪽 다 똑같습니다. 지금 쓰리 포워드에 투 가드. 네, 똑같은데, 경희대가 좀 나은 게 야투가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들슛이랑 같이 있고요. 아, 왜 이럴까요? 지금 경희대 존 연속 세 개 놓쳤죠, 자유투. 왜 이렇게 갑자기 자유투가 안 들어갈까요? 박성규가 다 넣어줬는데, 네. 그 이후 세 개를 다 놓쳤습니다. 그 세 개 다 넣었으면 상당히 안정권이었는데, 어, 또 놓치니까 백합니다. 아, 김무순 선수 거의 엠브이피 활약을 해주다가 갑자기 흔들렸어요. 엠브이피라고 했던 게 마음의 부담이 됐던 걸까요? 자, 이제 알 수 없습니다. 이십 대 이십오. 일 점 차. 서창현. 들어갑니다. 역전입니다. 이십칠 대 이십육, 일 분 십오 초 남겨놓고 서우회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서우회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서창현 어려운 득점이라고 봤는데 멀리서 떴거든요. 그죠? 어, 저 어렵다고 봤는데 넣어줍니다. 자, 이제부터는, 아, 이거는 어려웠어요. 아, 김성근 잡아줍니다. 국태우 이슈순, 국태우 선수 이슈순 되게 아쉬운 게 좀 무리한 슛이 왜 저런 터프한 슛을 날렸을까요? 시간이 충분했는데.
Two shot.
국태우 선수가 아쉬운 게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점이 제가 아까 지적을 했는데 똑같은 게 또 나왔어요. 여기서 공격 빨리, 빨리 할 이유 하나도 없었는데요. 김무순 잘 되고 있었고. 아, 아쉽습니다. 국태우 선수가 가끔씩 이런 뜬금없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게 좀 아쉬운 점이에요. 자유투 두 개 놓치고 이, 이, 이거는 아닌데, 네, 아쉽습니다. 자유투 넣어줍니다. 경희대 조는 연달아 자유투 네 개를 놓쳤고요. 그죠? 고려대 서우회는 지금 꼬박꼬박 넣어주고 있다는 게 이 경기가 경희대 존이 너무 아쉬운 점입니다. 다 넣어줍니다. 점수가 삼 점 차로 벌어집니다. 오십이 초. 네, 자유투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경희대 존 진짜 이거 자유투 때문에 땀을 치고 통곡할 일입니다. 김무수는 그렇다고 치고 아까 국태우의 자유투 이 구가 다 놓친 점. 네, 이거 잡아줍니다. 이제 급해집니다. 파울합니다. 이제 서우회 쪽으로 경계추가 좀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파울. Free throw two shot. 경희대 십사 번
못내 아쉬웠던 거는 바로 그 아까 경희대 존의 김, 국태우 선수의 터프샷 무리한 슛이었죠. 아쉽습니다. 자유투도 아쉬웠고요. 자, 이십구 대 이십육으로 서우회가 삼 점 앞선 가운데 서우회가 자, 여기 팀파울 two shot 얻었고요. 작전타임 여기 불렀습니다. 이빨이 세. 원래 오락부락 뜻이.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창현 선수 네, 자유투 two shot이고요. 이 자유투 two shot을 다 넣어주면, 다 넣어주면 이제 어, 경희대 존이 들어가기 힘들고요. 일 구만 넣어주면 한번 파울 작전 들어가 볼만 합니다. 아, 경희대 존은 자유투 네 개를 연달아 놓쳤고 고려대 서우회 연달아 세 개를 다 넣었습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승부를 가른 거, 가, 가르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넣어줍니다. 야, 오 점 차로 벌어집니다. 네, 자유투 싸움에서 연대 우승이 갈릴 것 같습니다. 블락 당합니다. 네, 블락 맞아요. 서창현 뛰어난 운동 능력입니다. 어, 서창현 선수 오늘 블락 한 세 개 찍은 것 같아요. 단신인데. 네, 운동 능력과 타이밍을 잘 잡았습니다. 네, 아, 경희대 좀 아쉬워요. 이거 우승 거의 다 밟아놓고 자유투로 무너집니다. 빨리 공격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네, 거기가 어쩔 수, 어쩔 수 없어요. 네, 파울입니다. 이 파울은 어쩔 수 없어. 던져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네, 고려대 서우회가, 네, 거의 우승의 삼 분 능선, 거의 한 칠, 팔 분 능선 넘어선 것 같아요. 또 자유투입니다. 고려대 서우회는 무서운 집중력입니다. 자유투 다 넣고 있죠.
받으셨어요.
아, 경희대 존, 네, 자유투가 너무 아쉽습니다.
경희대 팔 번 파울. Free throw two shot.
근데 아까 마, 그 시작할 때 말씀드린 마지막에 전 자유투가 승부로 갈 수 있다고 말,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자유투로 승부가 갈려, 갈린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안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점수가 너무 벌어졌어요. 오 점 차로 벌어졌고요. 작전 타임 있다면 경희대 존도 한번 작전 타임 걸어볼 필요가 있는데 보겠습니다. 뭐 다 못 넣습니다. 아, 나갔어요. 나갔지만 시간까지 또 흘렸기 때문에 경희대 서우회, 고대 서우회로서는 뭐. 자, 국태호 갑니다. 장일철 선수, 아! 넣어줍니다. 삼 점 차.
경희대 삼십삼 번 이 득점.
파울입니다. 이, 근데 이거 좀 아쉬운 거는 이전에 자유투 이 구를 다 놓쳤던 이우식이 또다시 자유투를 잡습니다.
경희대 십사 번
긴장한 것 같아요.
팀 파울 two shot. 경희대 십사 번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
자, 이제 경희대는 자유투를 못 넣어서 여, 여, 쫓겼고, 만약 이 자유투 이 구가 한 개라도 안, 안, 한 개만, 못, 한 개라도 못 들어가 되면 경희대 좀 마지막에 노릴 수 있습니다. 이제 슈터 삼 점 좋은 투슈터 있고, 김승환도 있고, 네. 김무순도 간간히 삼 점 꽂아줬거든요. 그래서 네 선수 중에 경희대 중에 작전 타임 걸고 할 수 있고요. 자, 문제는 이우식이 자유투 중에 한 구라도, 일 구라도 들어가야 됩니다. 경희대 좀, 아니, 서우회는. 그래야지 좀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경희대 좀 어떻게 할까요? 이식 선수, 네, 강원도, 네, 토박이죠. 네. 이로써 강원도 힘을 보여주면서, 네. 삼십삼 대 이십팔, 삼십삼 대 이십팔. 국태호 놓칩니다. 네, 이제 승부 가는, 가는, 가는 것 같습니다. 서창현, 네. 끝났습니다. 이제 경기 끝났습니다. 삼십오 대 이십팔 되면서 오 점 이 초 남겨놓고 칠 점 사 벌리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제 고려대 서우회가 제이십팔 회 연대회 연세대학교 여기 전국 대학 동아리 농구대회 우승을 차지하게, 차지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점수 생겼어? 점수, 여기, 결승, 여기 점수는 삼십오 대 이십팔로 고려대 서우회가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